삼월 구일 고통과 신앙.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아멘. 오랜 가뭄 가운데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때 사르밧으로 가라는 말에 사르밧에 가서 성문에서 나뭇가지를 줍는 과부를 만납니다. 사르밧 과부는 지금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입니다. 그때 엘리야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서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라고 말합니다. 그 말에 순종한 사르밧 과부입니다. 사르밧의 믿음으로 반응한 그 순종에 대해 열왕기상 십칠 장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런데 이 일 후에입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의 시간이 닥쳐왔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어째서 당신은 나에게 와서 내 죄를 생각나게 하셔서 내 아들이 죽게 된 것이 내 죄 때문에 내 아들을 죽이려고 나에게 온 것인가요? 하는 그 시간 앞에 지금 서 있습니다. 지금 이 일은 어떻게 보면 엘리야와는 아무 상관없는 사건일 것 같은데 지금 엘리야 앞에 같이 살고 있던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병이 들었고 그 병이 점점 깊어져서 마침내 그 호흡이 멈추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내 죄가 엘리야 때문에 생각나게 되어 내 아들이 죽게 되었고 그것을 알려주려고 엘리야가 온 것이 아니냐고 엘리야에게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순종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한순간 아들의 죽음 앞에 원망과 두려움과 절망이 가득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의 신앙의 흔적과 증거가 헌신했고 열심했고 성실했는데, 그래서 오늘 나의 믿음과 신앙이 대단할 것 같은데 오늘이라는 시간 앞에 오늘 사르밧 과부와 같은 결정적인 사건이 부딪혀오면 오늘 내 진짜 믿음과 내 진짜 신앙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것으로 고통을, 문제를 주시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너무 아프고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괴롭습니다. 어째서 당신은 나에게 와서 내 죄를 생각나게 하셔서 내 아들이 죽게 된 것이 내 죄 때문에 내 아들을 죽이려고 나에게 온 것인가요? 라고 묻고 있는 사르밧 과부와 같이 오늘도 그렇게 묻고 싶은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과하게 하시며 우리를 다루시고 진짜 신앙과 진짜 믿음으로 견고하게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우리를 정직한 신앙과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위해서 다듬어 가십니다. 오늘의 시간이 너무나 괴롭습니다. 달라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지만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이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그 고통은 작아지지도 않고 더 심해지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 분명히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나를 향한 그 생명의 역사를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를 그 호흡에 먼저 보내셔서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증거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나의 믿음을 든든하게 세우시고 나의 신앙이 헛된 신앙이 아님을 확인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포기되지 않았고 사라지지 않았고 영원하신 약속이시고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게 하는 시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을 아노라 하니라의 시간으로 고백하는 그 사르밧 과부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한 사람이 오늘 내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복된 하루로 축복을 나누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전합니다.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믿음과 내 신앙은 참 형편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다루어 가십니다. 오늘 나의 믿음을 든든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일에 사용되는 하나님의 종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